여러분, 운남성 홍하가 어디인지 알고 계신가요? 홍하는 산자락 마을들로 구성된 높다란 해발고도의 고산지대입니다. 한족과 하니족으로 구성된 지역 농민들은 계단식 밭을 일구고 산 위에서 오손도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쿤밍에서부터 6시간은 좋게 걸리는 해발 1900m의 마을. 이 마을에 별것 없어 보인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몇십 년 전부터 무수한 고수, 단주차 밭들을 찾아 헤매이는 차농이 있었습니다. 그 차농은 오운산의 형제와도 같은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 뒤로는 인적이라곤 찾아볼 수조차 없는 야생 밀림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고수차가 도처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홍하에서 펼쳐지는 고수보이차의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실까요? 가시죠. 이번 영상의 배경은 중국 운남성 홍하현 랑티촌입니다. 쿤밍의 서남쪽에 보이시의 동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고산지대입니다. 하니족과 한족이 어우러져 살며 대부분 산촌마을에서 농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영상은 홍하에서 찍고 있습니다. 홍하라고 하면 우리 목강이라는 곳에서부터 여기까지 차를 타고 한 2시간 정도 달려서 왔거든요. 여기는 지금 산 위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내리자마자 거의 한 40분 정도 계속 산 위로 이렇게 올라왔던 것 같아요. 홍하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아직 잘은 모르지만 일단 여기 이 주변 일대 차산에서 단주차들, 고수차들 이런 좋은 차나무 원료들을 삼림 속에서 찾아내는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진 차농이 여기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왔고 여기서 계속 차를 시음해보고 차밭을 계속해서 둘러볼 예정입니다. 여기 삼림 속에서 차나무들을 찾아가지고 채엽을 하고 이렇게 가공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 가장 재밌는 거는 여기 오은산 최철 대표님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보시면 고와이 샤오왕 한국, 네, 한국으로 팔고 있다 라고 적혀 있고,普洱茶韩国总代理武云山世家名茶， 네, 每年进货进不少于100万元. 한국으로 그 단주급들 좋은 고급 차들을 보내고 있는 그런 원료 차창입니다. 그래서 차 가공은 저쪽에서 차창에서 이루어지고 여기 원료들을 모아놓는 창고가 저기 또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건차, 차엽들 말리고, 네, 그런 일들을 하는 공간이죠. 그래서 규모가 꽤나 큽니다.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어 보고 여기 차들은 또 어떤 특성이 있고 환경은 또 어떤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물들이 다 홍하 근처의 어떤 전통적인 건축 양식이라고 합니다. 와, 이렇게 오리가 있습니다.
색깔이 달라. 今天雾比较大。
是，
嗯，水井现在也用吗？
还在用，但是现在是管理那个，嗯，
哦，哇，啊，这下面很透明的，这可以直接喝了吧？
可以，我们从小都喝这个长大。
啊，啊，啊，用这个水泡茶还可以吧？啊，<laughs> 哦，这个我剪掉吧。
说实话，好像<laughs> 不是那个的。
<laughs>
从这里过去的话，这边是那个少数民族，就是这个寨这边是寨子属于少数民族居住，那我们这边的话是，汉族会比较多一些，对，
嗯，哦，啊，哦，汉族。哦，那这边的少数民族是
哈尼族，对，
哈尼族。那这个魔江和红河这两个地区都是哈尼族的。
啊，哈尼族，嗯，
哇，
它的支系不太一样，
啊，什么支区？
就是中国它那个56个民族之一的哈尼族，然后哈尼族呢又分很多支系，就是可能这个地方的哈尼族和那个地方的哈尼族不一样。
啊啊哦啊，对对对，比如说那个勐海那边的哈尼族和这边的哈尼族有点区别的。
哦，对对，不太一样。嗯嗯，
哇，你说的是那种是吧？
对，那个梯田，这我也有点冷，
对面，哇啊，哇，
好晒。
反正挺满意的。我昨天在勐海热死了啊！
<laughs> 那这边够凉快的。
对对对，那昆明的，一般的情况下天气怎么样？
嗯，挺凉快，它不会像勐海那边是闷热，就是昆明天气有点像我们这里，就是它是那种凉快的热，被太阳晒到的话，你会很刺痛，但是如果你去阴凉的地方的话，它就会很凉快。
挺凉快。哦哦啊哦，那不错的。对，啊啊哦，아, 이렇게 산촌 마을의 풍경이 다 보이는데, 네, 진짜 예쁩니다. 좀 더 잘 보이는 곳으로 가볼게요. 와,那对面山上也有，哇，去过了吗？
对，去过，嗯，都去的。
去过。<laughs> 哦
我们这里属于一个集镇，他们是要过来，小心，
哦哦
就是采购生活物资。
啊，对对对，
但现在还好，现在这个路啊这些也修得很好的话，很方便。
嗯啊，对，여기 계단식 논이라서 이런 통로가 엄청 좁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풍경 한번 보십시오. 계단식 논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엄청난 고산지대에 지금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해발고도가 1800m인데 저렇게 고압선이 이 마을 전체에 전기를 공급하고 있고 고압선이 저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높은 지대 곳곳에 보시면 저 산 건너편에도 마을이 있죠. 저기도 있죠. 그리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습니다. 네, 정말 풍경이 대박인 것 같습니다.
风景好吗？
啊，看，
这是什么？
这是这个比较的样品吗？
对呀，这个올해 여러 곳에서 생산된 단주차들을 다 8g씩 이렇게 들어서 그 지역 이름을 표시하고 이게 정밀 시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몇 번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같이 한번 해보시죠.
화이팅！ 看起来很专业的。
哇塞，这太专业了吧！
<laughs> 샘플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 번호 순으로 다 마셔보고 올해 홍하 쪽 원료로 사용될 단주차를 고르는 겁니다. 이렇게.
우선 15군데로 분류한 지역의 차를 평균적인 어떤 맛을 보고 <clears throat> 좋은 곳이 다 선택이 되면 그 지역을 다시 한번 그 지역이 몇 그루가 있으니까 그 지역 중에서도 또 좋은 게 나쁜 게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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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아침에 많이 드셨네요.
어제 <clears throat> 저녁 늦게부터 지금 계속 시험을 하고 있는데 벌써 수십 개는 한 것 같습니다. 품질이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올해 대체적으로 강우라서 품질이 들쑥날쑥한데 이 홍하 지역 그리고 텅충 지역은 비교적 올해 품질이 일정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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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비교적 마음에 드는 지역입니다.
洗茶水。
지금 계속해서 시음을 하고 있고, 1호, 2호, 3호, 4호, 5호, 6호 이렇게 해서 9호까지 지금 시음을 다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가 마신 찻잎인데 앞으로 마셔야 될 차가 정말 많습니다. 혹시 시음하시다가 과자 드신 겁니까?
어려운 질문 하지 말고 넘어갑시다. 어제부터 계속 지금 홍어 단주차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잔뜩 시험하고 난 차잎들이 쌓여 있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해서 물론 제가 결정을 하지만 또 다른 분들의 입맛도 고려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차를 생산해서 제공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내 입맛에만 좋다고 그게 꼭 좋은 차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맛을 고려해서 항상 원료를 선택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这次大家一起帮我品的，就是你们的亲戚吧，
对对。
还有张总，张总的媳妇，他的女儿，还有我们的秦总，秦总媳妇，
안녕하세요.
大家一起你品完了，你们都辛苦了，谢谢。今年平均来说，茶叶品质比较好，你们真的是，比去年好多了，真的好多了。
嗯，平均好一些。对，去年雨雪多嘛，肯定是。
对，이번에 이렇게 시험하신 분들을 잠시 소개했는데 전체적인 품평 소감은 작년보다는 품질이 확실히 좋아요. 작년엔 비가 많이 와서 약간 밀도가 떨어지고 엷은 느낌이 있었는데 올해는 품질이 되게 좋습니다.
우리가 방금 점수를 매겼던 그걸 보면서 이제 오늘 올해 주문량을 결정하고 있는 겁니다.
啊，就和
这个应该要拿，这个呢，直接这个他店里
자, 이 시음을 통해서 단주차 선별이 끝났고 차밭을 한번 보러 갑니다. 차밭이 숲속에 있어가지고 직접 가가지고 한번 보면 또 그 모습이 장관일 것 같습니다.
기대하세요. 원시 삼림 속에 고수 차밭이 광범위하게 펼쳐져 있는.
가면 원시인 있습니까?
우리가 원시 비슷하잖아요 지금.
아하, 대표님은 원시인 같습니다.
그것도 보니까 그렇네.
<laughs>
지금 뭐 저 차산 며칠 다니더만 완전히 원시 비슷하게 변해가지고 다리 한 비춰보죠 완전히 뭐.
네. 네. 이건 시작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시작이죠. 지금 홍하 차산으로 가고 있는데 와, 점점 숲도 보이고 나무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홍하 이 근처의 산들이 대부분 바위산인데 우리가 지금 들어와 있는 랑티 이쪽은 흙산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양이 대부분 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나무들이 자라기가 쉽고 산림이 조성되기 되게 좋은 환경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홍하 쪽은 아무산과 아포리산 이렇게 두 개의 큰 산이 있다고 하는데, 아포리산 쪽에 이제 홍하 차왕수 가장 큰 그런 나무가 있다고 하고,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산은 아무산입니다. 그래서 아무는 엄마의 뜻이라고 하고 아포리는 아빠의 뜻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엄마 품에 안기러 가고 있는 거죠.
아, 이렇게 자연보호구역 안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 단주차 차수가 있는 곳에 왔고 지금 산길을 따라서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야말로 삼림입니다. 삼림. 어휴, 이 강아지가 저보다 대단하네요. 다 헐리할.
길을 알아, 저기.
<laughs> 와, 진짜 삼림입니다. 진짜 시원하고 선선한 느낌이 가득하고 그냥 숲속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개가 사람보다 더 잘 다니네. 여러분, 저 어릴 때 엄마가 개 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마라 하셨는데 개가 풀 뜯어먹고 있습니다.
개가
자, 이제 차나무가 있는 지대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차나무를 찾아서 한번 숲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这是茶树吗?
你也要小心哦。
아, 와, 여러분 이게 다 차나무랍니다. 이게 다 차나무고 <laughs> 완전 야생 그 자체네요. 다음에 올 때 무조건 긴 바지 들고 온다. 진짜.
都是茶树。
都是茶树是吧？就是品种不一样。
过渡性과도형 그런 나무들이 많아요.
와,
이게 다 차나무입니다.
과도형 나무. 야생에서 재배형으로
넘어가는 형태의 나무들이죠.
넘어가는 그런. 네. 와, 뭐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없었던 식물들이 뭐 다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는 차나무들이 뭐 가득합니다. 전혀 어떤 재배되는 형태가 아니고 그냥 저기 한 그루, 여기 한 그루 다 이런 식으로 기억해뒀다가 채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자연환경이 있냐.
지금 여기가 저 홍어 삼림고수라고 저희가 오금산에서 출시하고 있는 차의 차밭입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원시형으로 자란 나무들이 이 숲속에 꽉 차 있습니다. 이 산 전체에 이런 나무들이 꽉 차 있는데, 밑에 보면 풀이 없죠? 이 풀이 없는 건 이제 이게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형성된 겁니다. 먼저 이렇게 보이다시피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빽빽한 원시 숲이 형성되어 있고, 그 속에 이런 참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따로 잡초를 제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풀이 자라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곳에, 이런 환경 속에 자라는 이 나무들이 홍어 삼림고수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부 다 이런 차밭이에요.
오, 오, 환경 파괴.
오, 차나무, 전부 차수.
와,
이게 전부 다 고수죠.
네,
아, 엄청나게 큰 나무들 보이는데,
네.
이건 차나무는 아니고 <laughs> 이게 까와.
네. 와, 까오관.
很高，差不多5米、10米这种很多。
这种采摘很难的吧？
嗯，
여러분, 저는 뭐 삼림고수 하길래 뭐 얼마나 대단한 숲에서 그런 보이차를 구해가지고 만드시나 했는데, 아, 이거 진짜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원료를 찾아다녀야 되나 싶고, 그냥 저 같으면 원래 시장에서 대충 사가지고 병차 찍어내가지고 그래 팔면 되겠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 머리 잘 가노니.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샤취 진짜 잘 가네. 일단 제가 느낀 점은 이런 방식으로 원료를 구하는 게 정말 힘들다 라는 점이고, 근데 사실 아까 그 시음할 때 차는 진짜 맛있었거든요. 향도 진짜 독특하고, 그리고 이 지역 홍하 지역은 쓴맛이랑 떫은 맛은 거의 없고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달콤한 맛, 순한 맛 이런 것들이 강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나무가 자라는 곳들도 되게 평이하고 행복한 곳일 줄 알았는데 그냥 야생입니다.
여기 그 달콤하고 향기로운 차나무가 있네요. 우리가 이런 차를 개발해서 우리 전 세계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공급해 주는 게 우리 의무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다 같이 잘 개발해서 전 세계 차인들에게 행복한 일상을 선사합시다.
완전 동감합니다. 아, 파리가 <laughs> 진짜 이색적인 풍경입니다.
<laughs> 파리가.
이런 것도 한국의 산에서는 만날 수 없는 그런 나무들 막 있고. 대표님, 여기 열대지방인가요?
열대 기후라고 볼 수 있죠.
아,
우기와 건기로 나뉘는데 이제 곧 봄차가 끝나면 우기로 접어듭니다.
네. 네.
한 11월달, 10월달 정도까지는 계속 비가 옵니다.
비가.
예.
아,
홍하 삼림고수차 이렇게 출시하고 있습니다. 매년 한 3년째 저희가 출시하고 있는 차 중 하나입니다.
네. 그럼 홍하 단주랑 그 상품들은
홍하 단주는 고수차, 재배한 고수차들이고, 마을 주변에, 그러니까 랑티현 주변에 그 장종이라는 분이 그 한 10년 전부터 진짜 굵은 나무들만 선택해서 사들인, 구입한 그런 나무들인데, 그 물량의 절반을 저희가 확보한 것이죠.
네. 네.
3년 전에 그렇게 계약을 해서 매년 앉아 이 계약 조건이 굉장히 좋은 게 먼저 이제 그 차를 생산하고 내가 먼저 시험을 하고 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걸 먼저 선택한 다음에 나머지 절반은 자기가 가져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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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아, 좋은 것만 먼저 선취해 가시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그게 이제 이게 있는 차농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인데 차농들은 뭐 어떤 게 좋은지 잘 몰라요, 솔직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험을 하고 좋은 것만 선택해 가는 거니까 훨씬 유리한 조건이라 할 수 있죠.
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자꾸 그렇게 골라가니까 자기도 조금 느꼈는지 내가 골란 것도 좀 달라 <laughs> 이렇게 자꾸 이야기해서 일부는 또 양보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뭐 서로 또 이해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해야만 계속 관계 지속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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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온 보람은 있습니까?
네, 보람은 있고. 근데 요즘 MZ세대들은 보람보다도 경제적 보상 이런 것들을 좀 바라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고생해본 사람이 또 보람을 느끼는 게 그 세상의 순리인 것 같은데, 이런 얘기하면 또 핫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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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